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하는 국민의힘 전당대회 투표가 조금 전 최종 투표율 55.1%를 기록하며 끝났습니다. 내일 결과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오늘 오후 늦게 안철수, 황교안 두 후보가 공동기자회견을 열고 김기현 후보의 사퇴를 주장했습니다. 안철수 후보 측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철수 캠프 선대위원장 맡고 계시죠? 김영우 전 국민의힘 의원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영우입니다.
네, 안철수, 황교안 두 후보가 공동기자회견 5시 20분경인가요? 열고, 아, 아니구나. 오후에 어쨌든 정확한 시간을 제가 2시쯤이요.
2시 반이었죠? 예.
예, 열었고요. 김기현 후보 사퇴 주장하셨는데 그 이유가 부동산 의혹, 그다음에 대통령실 전당대회 개입 의혹, 이 두 가지인가요?
그거 말고도 사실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내년 총선은 결국 민주당과 우리 국민의힘의 개혁 경쟁이 돼야 되는데요. 일단 김기현 후보의 땅 문제, 부동산 문제가 너무 커졌고 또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소명이라 그럴까요? 설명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는 뭐 내년 총선 완전히 김기현 후보가 당대표가 되더라도 국민의힘 당대표의 부동산 문제 이것이 다른 이슈를 덮어버리는, 물타기 해버리는 그런 좋지 않은 상황에 빠질 수 있겠다라는 문제의식이 좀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또 김기현 후보께서는 여러 가지 좀 불안한 <laughs> 모습을 좀 많이 보이셨어요. 그러니까 뭐 안철수 후보나 이제 다른 후보가 당대표가 되면은 대통령이 탄핵을 받게 된다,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또 공천을 대통령과 협의하겠다, 이런 식의 위험한 발언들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예. 네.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또 최근에 있었던 대통령실 일부 참모들의 전당대회 개입과 관련해서도 뭐 이게 뭐가 문제인가 이런 식이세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가다가는 대통령을 너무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분이겠다. 그래서 등등 해가지고 사퇴하는 게 맞겠다라는 이제 정치적인 주장을 한 건데요.
네.
예, 지금 굉장히 사실 전당대회가 어찌 보면은 너무나 너무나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대통령실 얘기도 나왔습니다만은 대통령실 일부 참모들이 계속 뭐 안철수 후보는 국정 운영의 방해꾼이다, 적이다 이런 발언들도 했고 그것까지는 저희가 참을 수 있었어요.
네.
그냥 뭐 상당히 모욕적이지만은 뭐 그게 뭐 어떻게 그냥 말을 아껴왔죠.
네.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그러나 결국 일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공무원인 대통령실의 행정관들이 그 전당대회에 개입이 됐잖아요.
네.
당원한테 어디 어디 카톡방에 가서 홍보물을 김기현 후보 지지하는 홍보물을 좀 퍼날라 달라 이런 걸 요청한 그 녹취록이 그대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녹음 파일이.
네네. 네.
여태까지는 우리 안철수 후보한테 대통령실이 계속해서 얘기했던 건 뭐냐? 대통령을 전당대회에 끌어들이지 말라. 이런 얘기였어요.
네.
그런데 사실은 뭡니까? 대통령실이 전당대회 한 복판에서 김기현 후보 지지운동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안철수 후보 비방을 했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참고 안 참고의 문제가 아니라 일단 법적으로 문제가 되겠다.
네. 네.
이런 것은 차제 대통령실에서는 이거에 대해서는 진상조사를 하겠다. 그리고 잘못이 있으면 처벌하겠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 원래 <laughs> 예전에 어떤 청와대 대통령실의 관례였죠.
네.
근데 이번에는 오히려 대통령실 그 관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니 이게 뭐가 문제냐?
네.
이게 뭐가 문제죠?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어요.
이게 뭐가 문제냐 그러면서 덧붙인 게 그 행정관이 당직자 출신이라서 그냥 아는 사람한테
네. 네. 네.
그냥 단순히 아는 사람한테 그냥 홍보 좀 한 거다. 별 문제 아니다. 이런 식으로 당직자 출신임을 아는 사람도 아닙니까?
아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아는 사람이 아니었고 저희가 제보를 받았죠.
예. 네.
그리고 그렇다면은 있죠. 대통령실의 많은 공무원들은 별정직 공무원인데 만약에 대통령실의 공무원들이 나서가지고 앞으로 지방선거가 됐든 조합장 선거가 됐든 국회의원 선거가 됐든 막 개입해도 되나요?
네.
이거는 그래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은 굉장히 엄하게 엄격하게 해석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게 안 되면 만약에 앞으로 대통령실에서 수석을 비롯해서 많은 행정관들이 모든 선거에 당내 선거가 됐든 무슨 선거가 됐든 특정인을 지지하고 특정인을 비방하는 그런 단톡방에 들락날락거리면서 게시물도 올리고 또 게시물 올려달라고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나라 이게 공직기강이라든지 이 공정성이라든지 법치는 완전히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대통령실 일부 참모의 반응을 보고 이거는 정말 대통령을 위험에 빠뜨리는 위험천만한 참모들이다.
네.
지금이라도 빨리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적절한 조치가 취해져야 되는데 그런 희망이 안 보이는 거죠.
자, 오늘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 공수처에 고발하셨죠?
예, 예.
예. 대통령실 전대 개입 의혹의 최종 윗선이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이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일단 이제 저희가 받은 제보와 또 기자들의 취재에 의하면은 시민사회 수석실이 이제 주동이 돼가지고 그런 그 사람들을 초대하고 그 단톡방에 그 사람들로 이루어진 초대받았던 사람들, 시민들이죠, 일반.
네. 네.
그런 시민들의 단톡방에 이제 시민사회 수석실의 행정관들이 이제 초대가 됐고 또 그 사람들이 초대한 사람들이 이제 김기현 후보 지지, 안철수 후보 비방을 했고요.
자,
그랬기 때문에 결국은 시민사회 수석실의 이제 책임자니까 그렇게 직권남용으로 이제 고발이 됐죠.
자, 한 가지만 더 그럼 여쭙겠습니다. 이게 일부 과잉 충성 하는 사람들의 일탈 행위라면 당연히 대통령실에서 감찰하고 책임을 묻겠다라고 나오는 게 당연해 보이고요. 그런데 그런 조치가 없다면 이것은 사실상 대통령의 뜻이다. 적어도 조장 방조한 거 아니냐 대통령이 라는 질문은 굉장히 상식적인 질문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만약에 공정과 상식 법치를 가장 중요시하면서 출범한 윤석열 정부인데요. 대통령께서 이렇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을 알고도 그냥 넘어갔으리라고는 저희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책임을 묻지 않는 쪽으로 입장이 정리된 것 같아서 대통령실이. 예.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보고가 됐는지 저는 그 여부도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시민사회 수석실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그 어떤 팩트라든지 이 사안의 중대함, 엄중함에 대해서 보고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저는 대통령께서 이런 그 일어났던 일, 또 녹취 파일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제대로 보고를 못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보고하지 않은 걸로 저는 추측을 할 수밖에 없죠.
네.
네, 너무나 위험한 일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주변에서 대통령의 눈과 귀를 누군가 그럼 막고 있다. 이런 또 그 다음 질문으로 <laughs> 가게 될 것 같은데.
저희도 참 답답한데 이게 그래도 윤핵관 일부지만은 윤핵관 뭐 전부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 윤핵관이라고 하는 정치인들은 그래도 정치를 하는 분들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나설 때 나서고 또 빠질 때는 잠깐 또 빠지는데 지금 저는 오히려 대통령실의 일부 참모들은 너무 무대뽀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지금 사실 전당대회는 당에서 자유롭게 치러져야 될 전당대회인데 특정 후보를 지지하고 특정 후보에 대해서 경고를 계속하고 뭐 우리 안철수 <laughs> 후보죠.
네. 네.
국정운영의 방해꾼이자 적이라는 얘기까지 하고 윤심은 안철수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대통령실 관계자라는 이름으로 익명으로 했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적이다. 네. 예, 의원님.
이게 전당대회가 처음부터 비정상적으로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김기현 후보가 계속 윤심에 기대서 사실은 윤심팔이를 제일 먼저 했고 비방 흑색선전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처음에 저희한테.
네.
철새라 그러고 당에 기웃거린다 그러고 사상이 의심스럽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연포탕을 이야기하셨지만은 결국은 진흙탕 싸움으로 시작이 됐고 또 윤심에 기대서 김장연대 또 들고 나왔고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네네. 예.
그런데 우리가 윤안연대라는 얘기 한번 했다고 해가지고 정무수석까지 당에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네. 정무수석의 이야기도 정무수석이 독자적으로 할 수 있겠나.
그리고 안철수 후보는 예.
대통령이 적어도 방조가 있었던 거 아닌가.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 과했고요.
예.
너무 과했고 안철수 후보가 아무 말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정말 수석이 당 대표 후보한테 해서는 안 될 말까지 했는데 저희는 그때는 그래도 참았죠. 왜냐하면 그래도 여당 당대표 후보로 나왔으니까 당원들이 불안해할 거 아닙니까?
네.
우리가 대통령실하고 각을 세우면.
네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제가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발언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참았죠.
사실관계 확인 차원에서 경향신문에서 공개된 그 단톡방에
예. 네.
이런저런 홍보활동하던 대통령실 공무원의 녹취록이 있는데 추가로 다른 녹취록 또 가지고 계시다는 얘기가 있던데 다른 녹취록 가지고 계세요?
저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선본에?
근데 저희가 전대에서 이걸 모든 걸 또 막 밝히고 이게 지금 좋은 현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 우리가 시민사회 수석을 고발한다는 거는 정말 좋지 않은 거예요.
알겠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가 야당도 아닌데 하지만 대통령실에서 이게 무슨 잘못이냐 이런 상황 인식을 한다면 이거는 앞으로 더 큰 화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예방적인 차원에서라도 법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을 수 없었고 대통령실이 계속 문제의식이 없으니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의원님 시간이 다 돼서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철수 캠프 김영우 선대위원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기다려지는 진짜 시사. 평일 저녁 6시 5분 신장식의 뉴스 하이킥.